안녕하세요. 여행이지의 이해랑입니다. 여행이지를 만나면 고객분들이 여행을 준비하는 순간에 편리함만 남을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전면 개편했습니다. 고객이 원하는 여행을 쉽고 빠르게 맞춰서 제안해주는 개인화 기능은 저희 홈페이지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능입니다. 쉽게 내 취향에 맞춰주는 게 바로 여행이지.
안녕하세요. 여행이지 이동섭입니다. 고객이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이게 바로 여행이지 라고 하실 수 있도록 여행 전문가들과 함께 기획하고 운영합니다. 여행의 A부터 Z까지 전문가와 함께 같은 공간에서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된 경험을 할 수 있는 여행을 제안합니다. 전문가를 만나면 편리한 게 바로 여행이지.
안녕하십니까. 여행이지 정성입니다. 여행은 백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부족해도 그 한 가지에 대한 아쉬움은 오래 기억됩니다. 고객들의 소중한 휴식의 시간을 다시 되돌려 드릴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여행이지는 현지에서 생기는 그 어떤 돌발 상황도 빠르게 해결해서 고객이 안심할 수 있는 씨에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믿고 떠날 수 있는 게 바로 여행이지.
여행을 준비하는 순간부터 집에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그 모든 여정에 여행이지가 함께합니다.
여행을 쉽게 만들고 쉬운 여행을 골라주는 여행사.
그래, 이게 바로 여행이지.
여행이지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